디퓨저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인센스 스틱으로 이게 좀 넘어오고 있고 불을 그냥 끝에 가볍게 붙여주시면 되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자연에 와 있는
아, 지금 이거 뭐 힐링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괜찮은데요?
무슨 제사도 아니고 뭐 제사 지내냐 지금 사러 왔는데.
태워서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걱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수면에 대해서 깊이 있고 알찬 소식들 전해드리는 수면연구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야기 나눌 전문가는 슬밋의 한정선 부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슬밋의 한정선 부장입니다. 슬밋은 한국 여성과 한국 문화를 재조명하고 소비자들의 삶에 스며들 수 있도록 뷰티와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슬밋의 역사적인 그런 분이시네요.
역사적인, 네, 그럼요.
예, 입장이.
슬밋이 아직 애기다 보니까 <laughs> 네, 오래는 않지만 네, 엄마처럼
<laughs> 엄마, 엄마.
함께 하신
네, 계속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상품을 소싱한 전문가죠. 안준기 과장님 모셨습니다.
우!
안녕하세요, 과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휴식과 쉼을 사랑하는 나잇 어클락 안준기 MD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사람들 많이 가는 곳이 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전 바다나 산에 가면서 이렇게 자연으로 약간 휴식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마음의 안정이 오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저는 좀 좋은 향을 맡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향만.
두 분 다 정말 되게 잘 쉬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자연의 소리를 듣거나 이런 좋은 향을 맡는 게 안정과 휴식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전문가적이지 않게 좀 B급으로 쉴 줄 알았는데 이게 전문가님한테 이게 쉼을 잘 쉬고 있다니까 너무
그쵸, 그쵸.
그렇죠.
다행이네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되게 길어지다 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편하게 쉴 수 있는 걸 되게 중요시하고 있어요. 이런 향기를 통해서 또 소비자들한테 심신의 안정을 주려고 여러 가지 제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이 향으로 힐링을 줄 수 있는 방법은
네.
네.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이제 캔들이라던가 디퓨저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인센스 스틱으로 이게 좀 넘어오고 있고 또 왜 불멍이니 연기멍이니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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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걸 이렇게 쳐다보면서 단순히 멍 때리는 게 아니라 그거 자체가 또 힐링이 되죠.
맞습니다. 맞아요. 향기까지.
향도
맞습니다.
맞아요.
느끼고.
원래 저도 캔들과 디퓨저를 썼거든요.
네.
조금 아쉬운 점이 아무래도 캔들은 좀 화재 위험도 있고
그렇죠.
그쵸, 그쵸.
그리고 발향이 너무 세서 머리가
네.
네.
아플 때가 좀 있더라고요.
인센스 스틱은 훨씬 더 은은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내가 딱 원할 때, 원하는 시간만큼
이게 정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있어요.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전 인센스에 대해서 정말 무지했거든요. 어느 날 친구 집 집들이를 갔어요. 향에 불을 붙이는 거예요. 무슨 제사도 아니고 뭐 제사 지내냐 지금 사러 왔는데.
인센스에도 종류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두 가지라고 들었어요. 이 선향과 죽향.
그렇죠.
MD님, 어떤 건지 구분이 가실까요?
인센스의 종류 두 가지라.
저희 사진으로 한번 맞춰보실 수 있으실까요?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맞추는 건 또 잘 맞추거든요. <laughs> 예. 일단은 죽향은 대나무 죽을 썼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초록색이 죽향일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틀리셨습니다.
아, 정확히 드렸어요? 아, 제가 이런 거 잘 맞추는데?
네. 사실 이 죽향이 대나무 죽까지는 정말 좋았어요.
아, 네네.
아, 그래요?
정말 좋지만 그거는 컬러랑은 상관이 없고 이 대나무 스틱에 인센스
아, 그래요? 오.
네.
반죽을 이렇게 묻힌 형태가 그게 죽향이에요.
아.
동남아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야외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좀 향이 강하고 연기가 많이 나죠. 선향 같은 경우는 인센스 반죽을 그대로 반죽을 한 다음에 마치 국수 뽑아내듯이 뽑아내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 와, 이런 지질을 또.
그래서 응축을 시켜서 만든 거다 보니까 연기는 되게 적고 향은 은은해서 실내에서 사용하기 되게 좋아요.
네.
아.
정리를 하자면 죽향은 동남아시아에서, 그리고
그렇죠.
오.
선향은 우리나라에서 좀 더 적합한 제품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 옛 선조분들이 실내에서 이제 책을 읽으시거나 이럴 때 많이 사용을 하던 게
아. 음.
네.
바로 선향이에요.
아, 옛날부터 썼었구나.
네, 그럼요.
아,
이렇게 또 하나
예.
이거 또 진짜 배웠습니다.
배워가네요.
진짜 몰랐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향을 또 맡아봐야죠.
오, 그럼요.
네.
바로 해봐야죠, 이거는.
저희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저한테요?
그렇죠. 전문가님은 워낙에
어,
그렇죠.
전문가시고.
알겠습니다. 제가 진짜 하나도 안 틀리고 맞춰보게 하겠습니다.
세 가지 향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솔솔 서울입니다.
음.
우디한 향이 솔향과 플라워 터치가 살짝 되어 있는 그런 향이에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소우드입니다.
우디한테.
얘는 지금 우디한 베이스에 청량함을 더해준 시트러스 향이 살짝 들어가 있는, 네, 마냥 우디하지 않아요.
소드. 음.
네, 마지막은 이제 소울 전인데요.
네네.
촉촉한 이끼의 그런 mossy한 느낌의 레몬그라스가 들어가 있어 좀 더 시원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향입니다.
음. 음. 네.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정확히 맞춰요.
그렇죠?
정확히 맞춰요.
그러면 한번 눈 감아주시고 눈 뜨시면 안 됩니다.
진짜 다 맞추겠습니다. 네. 네. 지금, 약간 숲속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소우드?
아, 비슷했어요.
맞죠? 아니에요?
근데 비슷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솔솔 서울인데 사실 소우드랑 마찬가지로 우디한 향이 베이스에 있다 보니까 되게 비슷해요.
아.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다시 한번 맡아보시면 이 끝에 플라워 향이 딱 감아주죠.
아, 맞아. 아. 나무 향이 났는데 그냥 내가 숲속에 있는지 착각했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갖고 나무 향이 좀 나긴 해갖고 좀 아쉽네요.
<laughs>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이렇게 홀더가 있어요.
네. 홀더가 이렇게, 예, 있고요.
홀더에다가 너무 예쁘죠?
너무 너무 이뻐요.
홀더도 너무 예쁜데요?
너무 이뻐요, 진짜로.
얘는 정말 인테리어 효과도 있는 거죠. 네.
진짜로. 와.
얘를 꽂고 불을 그냥 끝에 가볍게 붙여주시면 되세요.
네. 아.
그리고 손으로 가볍게 꺼주시면 이렇게 연기가 나는 겁니다.
아. 아.
그래서 향이 은은하게 느껴지는데 처음에는 좀 탄내가 날 수 있어요.
헉! 그러네요.
시간이 지나면 아까 말씀드린 시원한 느낌이 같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불을 붙이기 전이랑 또 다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사실 붙이기 전에도 공간에 그냥 비치만 해놔도 이거 자체 향이 나는데 태울 때는 또 뭔가 명상이랑 어울리는?
저 지금 자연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좋아요. 아, 지금 뭐 힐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괜찮은데?
근데 이제 그만 태우고 싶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홀더에다가 이렇게 문질러서
네. 아, 이렇게.
뒤집어서 꽂기만
꺼주시면 되고요.
아, 바로.
예, 그냥 꺼지게 되고 다음에 사용할 땐 다시 불을 붙여서 사용을 해주시면
하면.
아, 너무 간편하네요.
되세요. 예.
디퓨저 같은 경우는 향을 멈출 수가 없어갖고 머리가 아파갖고.
저는 그래서 디퓨저는 머리 아플 땐 베란다에 두고 그렇게 쓰거든요.
아, 딴 데 놔두고 막, 네.
이 제품은 정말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을
네,
맞아요,
것 같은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품이에요. 숲에 와 있는 것 같고 너무 괜찮고 좋은데 태워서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걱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맞아요. 연기에 대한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안전기준 적합도 미리 다 검사를 했고 천연 재료에 딱 슬밋의 향료만 섞여져 있는 정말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음.
사실 인센스 스틱이 이제 굵기가 다 좀 다른데 좀 더 얇게 만들어서 연기는 적게 예, 그렇게 특별하게 제작이 돼 있는.
아, 그쵸, 그쵸. 아,
굉장히 똑똑한 제품인데요?
안전하게. 인센스를 쓰기 전에는 향초, 캔들 이런 걸 많이 사용했거든요. 위험하다, 약간 몸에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듣고 해갖고 어머니도 그렇고 제가 집들이 간 친구도 그렇고 이 인센스 스틱을 추천하는 거예요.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또 직업이 뭡니까? MD 아닙니까?
MD 좋은 거 혼자 알면 안 되죠.
MD. 그렇죠. 저는 혼자 알면 죄예요. 소비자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컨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널리 널리 알려드려야죠.
정말 영광입니다.
진짜
아유, 제가 너무 영광이, 너무 좋은 거 써갖고 너무
저희가. 제가 영광이에요.
과장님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제품 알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진짜로. 아, 아닙니다. 아, 너무 좋아요.
요즘 정말 핫한 제품 인센스 스틱 알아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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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뿐만 아니라 미스트도 또 출시 예정이라고.
아, 그렇죠.
미스트.
미스트가 보통 이제 facial mist 많이 사용하시는데
네네네네.
맞아요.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건 facial mist는 아니고 요즘 필로우 미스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그래서 단잠 미스트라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솔솔 서울, 소두, 솔던 요 세 가지로 단잠 미스트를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아. 와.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공간에 뿌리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침구에 뿌리면
네.
아.
더 좋은 꿈으로 건강하게.
너무 기대돼요.
예.
마릴린 먼로도 향수를 그렇게 뿌리고 잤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저희 이거 뿌리고 자면 혹시 미남미녀 될 수 있는 건가요?
오, 그래요?
아, 그쵸. 미남, 아, 네.
<laughs>
<laughs> 좋은 잠은 미남미녀를 만드니까요.
저 미남만 될 수 있다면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저 이렇게 뿌려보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뿌려야 되는데 이렇게 드릴게요.
예. 침대에도 막 미남만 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긴 시간 고생해주신 부장님 그리고 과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슬밋이 지금 되게 트렌디한 제품으로 좋은 향들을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단순히 그냥 좋은 향이 아니라 이 향을 통해서 고객님들 일상이 좀 더 편안하고 더 여유가 생기고 힐링이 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제품도 많이 더 설명 들어서 더 집에도 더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던 것 같고요.
네.
또 과장님께도 앞으로도 이렇게 유익한 제품들 많이 많이 소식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네, 오늘은 이렇게 향으로 힐링을 선사한다 슬밋의 인센스 스틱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긴 시간 수고해주신 한정선 부장님 그리고 나잇 어클락의 안중기 과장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